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먼저 시장 구경에 앞서 지난주 댓글 이벤트 당첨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홍먼지님이 좋아요 열세 개를 받아서 당첨되셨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제 메일 주소 있으니까요. 메일 하나 주시고요. 자, 이번 주도 댓글 이벤트 진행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 좋아요를 달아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에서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으신 분에게 랜덤적으로 제철 해산물을 보내드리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뭐 싸구려 막 이만큼 보내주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지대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귀찮아하지 마시고 간단하면서 재치 있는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맛있는 녀석들이 나왔을지 백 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
이쯤 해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자, 오늘은 활어 백이십구 번 간판을 달고 있는 강변상회부터 왔습니다. 강변상회는 노량진 수산데이 참여점포죠. 매주 수요일 노량진 수산데이에는 국내산 광어회를 사십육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요거 완전 개꿀입니다. 광어회만 드시기 뭐하잖아요. 그래서 강변상회에서 준비한 모둠회 중에서 몇 가지를 시그니처 메뉴로 정해서 이십 퍼센트씩 할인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수요일날 노량진 가신다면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강변상회로 발길을 옮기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낱마리 생선들 가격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보이는 게 돌돔입니다. 이 녀석들은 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까지 나오는 사이즈라고 해요. 아주 맛있는 사이즈죠. 비록 이 녀석들은 양식이긴 하지만 지금 이 시기 돌돔이 아주 맛있는 시기입니다. 더군다나 요새 물량이 빵빵 터져서 가격도 엄청나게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빵도 아주 좋아요. 보세요. 아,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하고 아주 살밥도 아주 좋죠. 더군다나 가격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일바로 추천드릴 수 있는 녀석입니다. 돌돔은 줄무늬가 진한 게 있고요. 줄무늬가 흐려지는 녀석이 있고 줄무늬가 아예 없는 녀석도 있습니다. 돌돔은 살면서 성전환을 하는 녀석인데요. 줄무늬가 흐려질수록 순놈에 가까워지는 녀석이고요. 줄무늬가 진한 녀석이 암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순놈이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돌돔은 오늘 사이즈에 따라 키로당 칠만 원짜리가 있고 팔만 원짜리가 있다고 하네요. 두말하면 잔소리인 녀석이죠. 심하지 흑점줄 전갱입니다. 자, 자기가 기름진 생선을 좀 좋아한다. 참돔보다는 방어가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 그러신 분들에게 가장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이 시마아지죠. 고급진 기름짐이 아유 정말 좋은 녀석입니다. 키로당 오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A급이라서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자, 강도다리입니다. 조그만 강도다리예요. 봄철에 도다리 새꼬시를 드시고 싶다면 요 녀석 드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점포는 노량진 새벽시장을 운영하는 점포예요. 봄도다리 같은 경우 키로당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광어 같은 경우는 키로당 이만 오천 원, 숭어는 키로당 만 삼천 원 써있는데 더 저렴하게 드립니다. 그리고 참돔은 키로당 이만 이천 원에 드리는 봄 제철에 골라담기 횟감 드립니다. 자, 본 김에 좀 더 보고 가겠습니다. 봄도다리 모둠에 봄도다리 회가 사백오십 그램 한 접시에 사만 오천 원, 사만 팔천 원이에요. 이거는 시간 관계없이 하루 종일 아무데나 할인 적용이 가능한 거니까요. 지금 이 시기 뭘 드실지 조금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요거 보시고 한번 골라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육만 원 이상 주문을 하면은 서울 전 지역이 당일 택배가 가능한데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하네요.
자, 이 녀석은 양식 농어입니다. 키로당 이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날이 따뜻해질수록 맛이 좋아지는 녀석이에요. 자, 이 녀석은 돌가자미죠. 산란기가 끝나고 이제는 살이 많이 올라온 시기입니다. 제가 요 몇 주간 매주 이 녀석을 먹었는데요. 모두 아주 맛있게 먹었던 녀석이에요. 키로당 이만 원으로 가격도 착한 녀석입니다. 강변상에는 매일 연어를 한 마리씩 잡는데요. 요거 한 덩이를 삼만 원에 판매하신다고 하네요. 요거 한 덩이가 한 육백 그램 정도 된다고 해요. 요거는 키로로 판매는 안 하고 그냥 요렇게 덩어리로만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썰어는 드리죠. 가격 아주 저렴한 거니까요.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자, 요번 주 주말에 노량진 가실 분들은 강변상회가 운영하는 단톡방을 꼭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둠회 중에서 몇 가지를 단톡방을 통해서 단톡방에 계신 분들에 한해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할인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오늘의 상품권까지 중복 할인이 가능하고요. 손가락 몇 번 튕겨서 이십, 삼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강변상회가 운영하는 단톡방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남산문에 있는 손선장을 구경해 볼 겁니다. 손선장은 갑각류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먼저 보이는 대게는 서프리모리 대게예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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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급이죠. 지금 노량진에서 유통되는 대게 중에서 가장 좋은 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녀석이 바로 서프리모리 대게인데요. 어, 사이즈 한번 보세요. 어우, 기가 막히죠. 활성도도 좋고요. 이거 한 마리가 일 점 칠 킬로그램가 조금 넘는 무게죠. 어, 사이즈 오지죠. 살술 또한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 이 녀석들은 몸통도 크지만 다리도 아주 길쭉길쭉한 녀석이에요. 대게답게. 살술, 활성도, 사이즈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녀석입니다. 서프리모리 대게 A급은 지금 키로당 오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브라운 킹크랩 보이고 있죠. 이 녀석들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살수를 가지고 있는 A급이라고 합니다. 한 마리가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사이즈인데요. 키로당 팔만 원씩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제가 너무 일찍 가서 촬영을 못했는데 블루 킹크랩 A급 같은 경우는 키로당 십만 원이고요. 레드 킹크랩 A급 같은 경우는 키로당 십일만 오천 원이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랍스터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경매장에서 경매받은 거 아니고요. 지하에서 올린 겁니다. 완전 A급입니다. 이 녀석은 키로당 오만 원인데요. 회로도 손질을 해드린대요. 요런 거 요런 거 해드리는 점포가 몇 군데 없죠. 자, 근데 이게 뭐야? 아주 째게니 대게가 있어요. 서프리모리 대게에 비하면 아주 미니미한데요. 무게를 달아봤더니 한 마리가 사백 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주 미니미 미니미 미니미하죠. 그냥 뭐 다른 거 사시고 맛만 보실 분들은 요런 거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요런 대게들은 키로당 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대게 같은 경우는 암컷입니다. 일본 북해도에서 잡힌 암컷이라고 하는데 한 마리에 칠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한 두 달 전쯤에 나왔었는데 그때는 알이 꽉 찼는데 오늘은 알이 없네요. 알은 다 털었나봐요. 저거는 개인적으로 쪄먹는 것보다는 간장게장 해먹으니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손선장 같은 경우는 A급 활어들도 취급을 하고 있어요. 가격 엄청나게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거든요. 자세한 가격은 손선장이 운영하는 단톡방 들어가셔서 확인 한번 해보세요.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손선장 카카오톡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다음으로 들린 것은 활어 백삼십이 번 간판을 달고 있는 목포항입니다. 생선 양을 보면은 이곳이 장사가 얼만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점포죠. 장사가 잘 되는 데는 또 이유가 있죠. 자, 그럼 목포항은 낱마리 시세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A급 능성어입니다. 어, 사이즈 기가 막히죠. 늠름합니다. 요 녀석은 키로당 사만 삼천 원인데요. 아주 탱글하면서 기름진 맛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연산 감성돔입니다. 감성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 어, 사이즈 좋고 빵도 좋죠. 감성돔은 오월 일일부터 금어기입니다. 감성돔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강도다리 보고 있습니다. 목포항도 이 노량진 새벽시장 모둠회와 봄 제철에 골라담기가 가능한 점포입니다. 당연히 당일 택배 무료 배송도 가능한 점포고요. 자, 그리고 이제는 개숭어 먹어야죠. 지난 수요일날 이 녀석들 막 삼천 원, 사천 원에 판매했었는데 목요일부터 가격이 또 오르더라고요. 오늘은 키로당 만 삼천 원에 판매하고 계신데요. 지금은 참숭어 말고 개숭어 먹어야 돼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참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이만 이천 원이고요. 자, 그리고 돌돔 같은 경우 좀 더 자기가 큰 사이즈를 드시고 싶다면 강변상회가 아닌 목포항으로 오세요. 목포항은 대부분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의 돌돔을 갖다 놓으시다고 하는데 키로당 구만 원씩에 판매하고 있네요. 자, 목포항도 점농어를 들여놓으셨는데 이 녀석들은 키로당 이만 오천 원씩에 판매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자연산 광어는 조금 부담스럽죠. 그럴 때는 산란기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양식광어 드시면 됩니다. 제주산 양식광어는 키로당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목포항은 민어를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요 녀석 죽어서 누워있지만 좀 전에 찍어 놓은 거예요. 비늘 보시면 무지갯빛이 나죠. 저 무지갯빛은 활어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민어도 크면 클수록 맛있다고 하는데 이 정도 사이즈만 돼도 충분히 민어 맛을 내요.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사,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충분히 민어 특유의 맛을 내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 녀석은 오늘 키로당 삼만 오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부분 판매가 가능한 거죠. 발빠르게 민어를 드시고 싶으신 분이라면 목포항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민어 한 달만 더 있으면은 키로당 오만 원 넘어가요. 오만 원이 뭐야, 육, 칠만 원 막 그렇게 넘어갑니다. 자, 목포항은 카카오톡 단톡방을 통해서 예약도 받고요. 할인 행사도 진행하고 있어요. 목포항이 운영하는 단톡방 들어가셔가지고요, 할인도 받아보시고 요런 물량 얼마 없는 민어 같은 것도 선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목포항이 운영하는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겠습니다. 자, 오늘 목포항도 모둠회 세일을 합니다. 목포항은 오늘 봄제철 모둠회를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단톡방 통해서 예약을 하셔야지 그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니까요. 단톡방 들어가 보시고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수산시장 소매점포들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별로 안 좋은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해산물을 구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백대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